수능완성영어 15강의 3번. 박스 먼저 하면 정말로 it은 가주어, 여기 that부터 끝까지가 진주어. 이때 that은 명사절 이끄는데 기나 것. Be argued에서 argued는 주장하다인데 be argued니까 주장되다. Optimum은 이게 최적의, price 가격, 그것의 사용에 대한 socially 사회적으로 최적의 가격, 그 사용에 대한 사회적 최적의 가격은 0, i.e는 즉, the public 대중, be given 수동 받다, free access 무료 접근, 그것에 대해서, 즉 대중은 그것에 대해서 무료 접근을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된다. 사용에 대한 사회적 최적의 가격은 0이어서 즉 대중은 그것에 대해 무료 접근을 받아야 된다. 대중은 그거에 대해서 무료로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be argued 주장될 수 있다. Copyright 저작권. 저작권은 structure는 구성, 구조. 근데 여기서는 동사로 돼서 구성됐다, 구조화됐다, 만들어졌다. As는 뭐뭐로서, grant는 부여, 주는 거, exclusive는 독점적, right는 권리, reproduction은 복제, 혹은 사용, for는 뭐뭐 동안, temporary period, temporary는 일시적, period는 기간. 그럼 저작권은 일시적 기간 동안 복제나 사용에 대한 독점적 권리를 주는 것으로서 만들어졌다. 그 독점적 그 기간은 temporary, 일시적이다. 왜냐? 그 시스템은 compromise는 타협, 절충. 그 시스템은 절충이다. 두 가지 목표 사이에 절충이기 때문에 그 독점적 시간은 일시적이다. 두 가지 목표 뭐냐면 creation, 창조와 utilization에서 활용. On the one hand, 우선 creation, 창조. 그 일의 창조는 Work니까는 그 작품, 그 작품에 대한 그 창조는 will be maximized, 최대화 될 수 있을 거래요. 만약에 창조주가, 만든 사람이 maximum, 최대의 가능한 보상을 즐길 수 있다면은 그 작품의 그 창조는 최대화될 수 있다. 다른 한편으로 독점적 ownership, 소유는 typically, 전형적으로 result in, 결과가 된다. 제한된 접근의 결과가 된다. 작품에 by the public, 대중에 의한. 대중에 의해서 작품에 제한되어진 접근의 결과가 있다. result in이 지금 동사. 지금 3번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정말로 그래서 주장될 수 있는데 그 사용에 대한 최적의 사회적 비용은 0이다라고 주장될 수 있다. 즉, 대중은 무료로 접근해야 된다라고 주장될 수 있는데 왜냐면은 지적 재산은 특징 지어질 수 있다. as는 뭐뭐로서 public good, 공공재로서 특징 지어질 수 있다. 분사 구문이야. meaning, 의미한다. that 이하를 지식이나 혹은 미적의 컨셉, 개념의 사용은 그것들을, 지식이나 미적 개념들을 deplete, 고갈시키지 않는다는 걸 의미한다. 공공재니까. 그 사용은 incur는 초래하다, 야기하다. marginal cost에서 이거는 한계 비용. 사용은 그 비용을 초래하지 않는다. 그래서 공짜로 가야 된다. 분명하게 though, 그러나 though 앞뒤로 지금처럼 콤마 콤마 though면은 though가 비록 뭐뭐지만 이렇게 되지만 지금처럼 앞뒤로 콤마면 그러나 분명하게 동명사 주어야. 허용하지 않는 거죠. charge는 비용. 저작권, 그러니까 for use of copyright이야. 저작권 사용에 대한 어떤 비용도 허용하지 않는 것은 의미한다. compensation은 타협. 타협이 없다, 창조자한테. 그리고 fail to는 하지 못해요. 목적이죠. 제공하는 거죠. 인센티브는 동기. 창조하고자 하는 동기를 제공하는 목표를 성취하지 못한다. 돈을 주지 않으니까. 타협의 솔루션, 해결책으로서 사회는 선택했다. Principle은 원리, 원칙, monopoly는 독점. 제한된 기간 동안 독점의 원칙을 선택했다. 해석 다시 한 번만 하면은 저작권은 독점적인 권리야. Reproduction, 복제나 사용, 일시적 기간 동안 복제나 사용에 대한 독점적 권리를 주는 것으로서 만들어질 수 있다. 독점의 그 시간은 일시적이다. 왜냐면 그 시스템은 두 가지 목표의 타협인데 창조와 활용이라는 두 가지 목표의 타협이기 때문에 독점의 시간은 temporary, 일시적이다. 우선 작품의 창조는 최대화될 수 있다. 만약 창조주가 최대의 가능한 보상을 즐길 수 있다면. 다른 한편으로 독점적 소유권은 그 결과로 대중이 그 작품에 제한된 접근을 할 수 있는 결과가 있게 된다. 정말로 그래서 주장될 수 있다. 사용에 대한 최적의 가격은 0이 돼야 된다라고 주장될 수 있는데, 즉 대중이 그것에 대해 무료 접근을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될 수 있다. 왜냐하면은 지적 재산권은 공공재로 정의될 수 있기 때문이고 그 의미는 지식이나 미적 개념의 그 사용은 그것들을 고갈시키지 않고 그 사용은 어떤 한계 비용도 초래하지 않기 때문이다. 근데 분명히 저작권의 사용에 대해서 어떤 비용도 허용하지 않아 사용한 것에 대해서 돈을 내지 않는다는 거는 compensation, 타협을 주지 않는다. 창조주한테. 그래서 목적이죠. 창조하고자 하는 동기를 제공하는 목적을 성취하지 못하게 된다. 타협의 해결책으로서 사회는 독점의 원칙을 제한된 기간 동안 선택했다.